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빨리요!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안녕!
플레이앤조이 함께 즐겨요.
Let's go!
놀아봐요 플레이앤조이.
플레이앤조이 친구들 안녕! 조이예요. 오늘 조이가 들려줄 이야기는 말하는 남생이 이야기예요. 그럼 조이 동화극장 시작해볼까요? 조이조이 엽! 옛날 어느 마을에 노쇠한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욕심꾸러기 형과 착한 아우가 살았어. 하루는 욕심꾸러기 형이 나이든 어머니가 드시는 쌀도 아깝다며 아우와 어머니를 길거리로 내쫓았어.
아이고, 얘야, 이를 어쩜 좋니? 신보가 고약한 네 형 때문에 고생이 많구나. 내가 지금보다 좀 젊어서 일을 할 수 있으면 좋으련만 이 어미가 미안하다. 아니에요, 어머니. 그게 대체 무슨 말씀이세요? 이제까지 형제를 키우시느라 어머니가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는데요. 어머니, 앞으로 같이 살 곳을 제가 알아볼게요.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아우는 마을 사람들에게 부탁해 빈집을 하나 얻었어.
어머니, 한동안 여기서 지내도록 해요. 저는 내일부터 장에 나가서 나무를 팔게요. 넉넉하진 않지만 조금 아끼다 보면 그럭저럭 살만할 거예요. 그래, 나도 옆 마을에 가서 바느질거리가 있는지 알아보고 오마.
하루는 아우가 나무를 하러 산에 올라갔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졌어.
어? 비가 오네. 이를 어쩐담? 나무를 해야 오늘 내일 먹을 게 생길 텐데. 아, 어머니를 굶길 수도 없고.
그때였어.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오는 거야.
저를 데려가세요.
이게 무슨 소리지? 대체 어디서 들리는 거야?
아우는 주위를 두리번거렸어. 그런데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지.
어휴, 빗소리에 헛것이 들린 게 뻔해. 어쩔 수 없지. 금방 그칠 것 같지도 않은데 오늘은 이대로 내려가는 수밖에.
그때 또다시 목소리가 들렸어.
저 여기 있어요. 저를 데려가세요.
아우는 깜짝 놀랐어. 그리고 속는 셈 치고 다시 물었지.
분명 무슨 소리를 들었어. 지금 말하는 이가 누구요? 대체 어디 있는 게요?
저는 바로 요 앞 풀숲에 있어요.
아우가 앞에 있는 풀숲을 뒤적거리자 작은 남생이가 보였어.
아, 설마 너가 나에게 말을 한 거니?
네, 바로 저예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아우는 소스라치게 놀라고 말았지.
놀라지 마세요. 저는 말하는 남생이에요. <laughs>
와, 거참 신기하구나.
저를 데리고 장에 가서 말을 시키세요. 제가 말을 하면 나무가 잘 팔려서 금방 돈이 모일 거예요.
오, 거참 좋은 생각이구나. 고맙다, 고마워. 그러면 우린 이제 함께 하도록 하자.
그 이후 아우와 남생이는 함께 장에 나갔어.
여기 나무가 있어요.
사람들은 남생이가 말하는 것이 신기해서 너도나도 나무를 사러 모였고 아우의 나무는 금세 동이 나고 말았지.
아, 남생아, 네 덕분에 나무가 금세 다 팔렸구나. 정말 고맙다.
에이, 별 말씀을요. <laughs>
아우는 말하는 남생이 덕분에 금세 부자가 되었어. 한편 욕심 많은 형은 이 소식을 듣고 남생이를 빼앗기로 결심했어.
아우야, 너 거기 있느냐?
어휴, 형님! 이게 얼마만입니까? 정말 오랜만이네요. 여긴 어쩐 일이세요?
다름이 아니고 빨리 그 말하는 남생이를 내게 다오. 아니, 그렇게 좋은 게 있으면 내게 가져왔어야지. 자기 혼자 좋은 걸 독차지하고 말이야. 아이, 정말.
안 됩니다, 형님.
안 되는 게 어딨어? 에이! 에이. 이젠 내가 이 남생이를 데리고 살겠다.
욕심 많은 형은 강제로 남생이를 데려갔어.
자, 여기 말하는 남생이가 있습니다.
그러고는 말하는 남생이를 데리고 함께 장에 나갔지.
어서 오세요. 자, 자, 여기 말하는 남생이가 있어. 모두들 돈을 내고 구경하시오. 자, 돈을 내시오. <laughs>
사람들은 신기해하며 모여들었고 남생이에게 말을 걸었어. 그러나 남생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입을 꾹 다물고 있었지.
뭐야? 아무 말도 안 하잖아. 감히 우리를 속여? 이 사기꾼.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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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가라!
욕심쟁이 형은 시장 바닥에 아이처럼 앉아 엉엉 울며 잘못을 뉘우치고 아우를 따라 착하게 살았대. 친구들, 오늘 쪼이가 들려준 말하는 남생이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 그리고 플레이앤조이 채널로 들어가면은 더욱더 재미있고 다양한 영상이 무지무지 많대요. 그러니까 딸락딸락 알림 버튼 누르는 거 잊으면 안 돼요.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재밌고 신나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